올 여름 빗나갔던 입맛을 사로잡을 수 있는 맛있는 비빔국수 레시피예요. 맛나게들 응용하시길 바랍니다.
양파 25g 10분의 1 정도, 대파 20g, 파란잎 1세대 곱게 다져주세요. 고추장 80g, 이더샘표이 3스푼, 백물엿 25g 2스푼, 먹기 좋게 오이채를 썰고 삶은 계란을 준비해주세요. 업소용 미원 1g, 한 꼬집 황만식초 30g 3스푼, 황설탕 24g 2스푼, 간마늘 20g 2스푼, 후추 0.5g, 반꼬집 고운 고춧가루 4g 2분의 1스푼, 몽고진간장 10g 1스푼.
그리고 딱 좋아요.
양념은 2인분 기준입니다. 맛있게 삶은 소면에 양념을 절반만 넣고 취향껏 열무김치, 백김치, 오이채, 계란, 참기름, 빵깨를 세팅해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. 맛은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.
Very good이에요.